여왕께서 이 옷장도 정리가 가능하냐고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능할까요?
네, 우리가 엄두가 안 나서 그렇지 마음만 먹으면 뚝딱 치울 수가 있잖아요.
도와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순식간에 깨끗하게 치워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여왕님, 얼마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면 완벽하게 정리가 됩니까?
네. 10분, 10분요.
저희는 최소한 1시간 반 잡는데 이거.
맞아.
날 잡고.
날 잡아야지.
날 잡아야 돼.
자, 그러면 수랍의 여왕, 지금부터 붐씨 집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분 드립니다. 네. 10분이 지났어요.
초스피드 살림여왕 조윤경 씨께서 저희들이 이제 10분의 시간을 달라 해서 10분을 드렸는데요.
네.
저희들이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까 그야말로 그 돼지우리라고 우리가 표현했던 이 옷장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저도 참 걱정입니다.
옷장 아까 문이 안 닫혔어요.
이거는 10분 만에 안 돼요.
피구름이었지, 피구름.
문이 다 안 닫혔었어요.
뭐가 막 삐져 나왔었는데 싸우고.
박해미 씨, 급한 일 없으면 이거 하나만 열어주시겠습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예.
어머.
자, 어머.
안 되네.
아니, 얼마나 오래간만에 일어나면 하도 일어나질 않으니까.
어지러웠어. 죄송해요.
열어요.
하나, 둘, 궁금합니까?
네, 알겠습니다.
제발! 제발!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와!
공개합니다!
와!
아까 거기 맞아요?
오, 대박!
깨끗해.
CG 처리한 거 아니야?
숨을 데가 없어.
잠깐만, 아이, 옷을 버렸네.
CG 처리, 맞아. 몇 개 버렸네.
어머,
양말.
오, 이거 뭐지? 이게 다 양말에 하나씩 다 넣는 거 자기
예.
우유빵?
집이네.
좀
와.
이런
들어주시겠어요?
네.
양말이나 속옷 같은 경우에는 이런 우유팩을 이용을 해서 정리를 하면은 하나씩 이렇게 쏙쏙 꺼낼 수도 있고 이렇게 재활용.
예. 아, 이게 다 우유팩이에요.
네.
우유팩을 재활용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요 진짜 우유팩을 하나하나 다 붙인 거예요.
기존에 제품을 산 게 아니고요. 예.
저는 이게 이 뭉치, 이게 제 게 아니에요, 이 뭉치가.
예.
저는 분명히 이게 티가 많았거든요.
이거 옷이에요?
후드티도 있었고 이랬는데 이거는 뭐 베개 같기도 하고.
본인 옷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생긴 옷이 없었어요.
네, 궁금하시면 한번 풀어보세요. 네.
많이 궁금한데.
풀려요?
네.
어머. 뭐야?
뭐야?
어머. 뭐야?
뭐야?
오?
뭐야?
오?
바지가 같이 들어가 있네.
우와!
어머나.
트레이닝 한 벌이에요?
여자 건데?
여자 건데? 여자 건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이거 뭐야, 이거? 여자 뭐야?
왜냐면 붐씨가 평상시에 하우스 파티를 하니까 남녀노소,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집에서는 좀 제가 작게 입어요.
근데 중요한 건 상의 옷 안에 하의 바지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
이게 신기하다.
네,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새롭게 알려드릴요.
신기하다.
예.
캥거루 접기 수납법이라는 거예요.
이거 방법 알아나면 이거 아주 유용하게 쓸겠는데요.
이거 진짜 이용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러분 옷을 펼치시고요.
네, 트레이닝복 같은 경우에는요, 상의를 이렇게 펼치신 다음에요, 하의가 있으시면은 하의를 이렇게 반 접어서 상의 위에 올리시고요.
네. 그냥 올려놔요.
네, 올리시고 팔을 정리하고
어? 어머. 어?
네.
양옆을 접은 다음에 반
네.
알아.
접으세요.
네, 접고.
어?
네, 그리고
어머머머.
어?
아래에서부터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야, 이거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우와!
모자 안에
와.
와!
트레이닝복 한 벌이 모자 안에 쏙 들어갔죠.
줄 때도 좋아요. 우리 니엘이 와서 형, 저 편한 옷 좀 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저희 집에 놀러 온 거예요.
제가요. 파티 놀러 저 편한 옷 좀 주세요.
형, 입어. 그럼 본인도 지금 신기한 거예요. 이게 뭐지?
뭐야?
펼쳐봐요. 완전 센스 있는 형. 바지까지. 센스 있는 형. 바지까지. 아래 위로. 완전 편하게.
그리고
캥거루 이름이 정확히 명칭이?
캥거루 접기 수납법입니다.
이야, 옷 개는 비법.
와, 이거 실시간 검색어에 뜨겠네요.
예.
실검에 뜬다, 이거.
자, 이게 말이죠. 두 배 빠르게 이제 캥거루 접기를 할 수 있는 엄청난 3초 만에 옷을 갤 수 있는 비법이 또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맞나요? 어떤 건가요?
네, 박스만 있으면 되는데요.
네.
네. 박스를 25cm 곱하기 35cm로 자른 다음에
아, 25, 30.
예.
6장을 준비를 하시고요.
네.
그 사이사이를 스카치 테이프로 연결을 하고 하단 사이만 이렇게 가위집을 내서 자른 거예요.
하단 가운데만.
네. 그런데 이 옷개기판을 이용을 하면은 우리가 3초 만에 옷을 갤 수가 있습니다.
아, 나 보고 싶다.
와, 3초면 눈 깜짝할 사이네요.
네.
네.
그쵸.
네.
네.
<laughs> 이건 필요해.
네. 옷개기판 위에 이렇게 옷을 펴신 다음에요.
네.
하나, 둘, 셋.
아.